안녕하세요. IT 리더 리더입니다. 요즘 애플페이가 한국에 도입이 된다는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죠. 현대카드가 독점으로 진행을 할 거다. 그리고 코스트코에서 결제를 할 수 있게 그렇게 지원을 할 거다. 그런데 이번에 테슬라 앱에서도 애플페이의 흔적이 발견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테슬라 앱에 애플페이가 어떻게 들어가 있는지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테슬라 앱에 들어가면은 개인 계정을 들어가는 메뉴가 있습니다. 들어가면 또 계정 메뉴가 있고요. 그 안에 지갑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테슬라도 등록된 카드를 통해서 다양한 결제를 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미국 회사들이 이런 방식으로 많이 결제를 하고 있는데요. 테슬라 관련 액세서리들이 있어요. 샵이 있는데 이렇게 등록된 카드를 이용해서 결제를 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많이 이용하는 슈퍼차저 충전을 이용할 때 여기에 등록된 카드로 자동 결제가 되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애플페이가 들어왔다는 거죠. 들어가 보면 애플페이가 기본 카드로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건 굉장히 시사하는 바가 크죠. 이거는 테슬라가 애플페이로 적극적인 사용을 할 수 있도록 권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 애플페이가 한국에서 서비스 될 거라는 걸 암시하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이 테슬라 같은 경우는 각 지역별로 서비스 되는 내용이 다르거든요. 여기 안에 애플페이가 들어왔다는 거는 어느 정도 애플페이가 한국에서도 서비스가 될 거라는 걸 예상해 볼 수 있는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무튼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일단 테슬라도 그 서비스 사용 시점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걸 우리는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과연 애플페이는 이번에 들어올 수 있을까요? 관련된 소식 있으면 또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끝!